정말 햇빛 기가 막힌데.
<laughs> 햇빛 정말 기막힌.
음.
정말 좋다.
아, 근데 너무 눈부셔.
<laughs> 저거 올릴 수가 없네.
음,
블라인드를. 사랑해.
사랑해. 근데 왜 귤을 안 먹으려고?
쉬어. 아빠도 신 거 안 먹는데.
아빠도?
<laughs> 엄마가 말해줬어.
음,
아빠 딸이라 어쩔 수 없나 봐.
밥을 맛있게 잘 먹었는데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?
어, 배불러. <laughs> 살찔 거야.
근데 어떻게 오른쪽 손의 감각이 많이 떨어져?
어, 아, 무거워. 다, 평상시보다 무거워.
뭐, 벌써 우리 병원에 입원한 지 5일 됐네?
<laughs>
네.
그때 아산병원으로 왔어야 되는데 처음부터 아산병원에 코로나 확진자 왔다 가가지고 아산병원으로 입원을 못했어.
음,
그래서 그 병원 갔다 온 거야. 그 병원이 어디지? <laughs>
잘 기억해봐봐.
어, 강 건넌데.
강 건너지 않았어.
안 건넜어?
강동이야, 강동.
아, 강 건너온 줄 알았네.
강 쪽에, 강 저쪽 동쪽이라서 강동.
음, 무슨 대학교 병원이었는데. <laughs> 아, 맞다.
경희대, 경희대. 경희대 한방병원.
어,
예전에 막내가 거기 병원에 입원했어서 한번 갔었지, 당신하고.
응. 아,
지하철 타고 보훈병원 가서 내려서 거기서 택시 타고 들어가서.
그래. 우리 막내 아가씨도 힘든 일이 많았구나.
음.